네, 노트북에 SSD 하드디스크 달기. 네, 이 모델입니다. 모델마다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네, 한 번씩 기록해 놓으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네, 노트북 뒷면 네, 잘 엎어놓고 네, 평평한 곳에서 패널이 네, 굴곡되지 않도록 하고, 네, 뒷면에 보시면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를 전부 다 어, 뺍니다. 네, 그리고 네, 카바를 열어야 되겠죠. 어, 여기도 나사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나사를 어, 이렇게 네, 풉니다. 그리고 뒷면 카바를 일단 열으면 SSD 다룰 수 있는 네, 공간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일단 나사를 마저 빼고, 네, 나사를 빼고 네, 이렇게 측면에 보시면 틈이 있는데, 예, 이 틈에다가 네, 좀 이런 칼날, 네, 칼날 가지고 살살살 틈새를 공격을 하면 네, 칸이 네, 벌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나사를 푸는 중에 네, 여기서 이렇게 받침대 고무 파킹을 네, 빼시게 되면, 네, 고무 파킹을 분리를 하시게 되면 안에 또 나사가 하나씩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쪽에도 어, 이와 같이 나사가 있기 때문에 저 나사를 빼셔야만이 네, 상판, 하판 분리가 됩니다. 네, 이와 같은 틈새로 어, 이렇게 살살살 하게 되면은 여기서 벌어지거든요. 네, 밑면 커버를 네, 분리하게 되면, 네, 이와 같이 네, 케이스를 분리하게 되면 이제 네, 메인 보드와 더불어서 하드디스크, 네, 그리고 씨피유, 팬쿨러, 네, 각 다 보드가 보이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은 SSD, 네, 교환하기, SSD 달기, 그러니까 이쪽에 하드디스크를 네, 기본 떼내고 여기에다가 SSD 하드를 교환해서 부착하면 되겠습니다. 네, 하드디스크에서는 네, 나사가 세 곳이 있네요. 네, 이쪽에 한 곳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여기 양쪽 사이드에서 두 개가 있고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하나를 먼저 빼봤는데, 예, 뺀 상태에서 하면 살살 들립니다. 들리듯이 이제 이쪽 두 개 빼고 천천히 빼셔야 되겠죠. 여기 커넥터 하드디스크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와 전원이기 때문에 네, 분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지지해주는 네, 고정나사 세 개를 네, 빼고 나면은 이와 같이 분리가 되는데, 이때 잡, 잡아채지 마시고 천천히 이쪽에 메인보드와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네, 커넥터에 낙이 있는지 살펴, 살펴가면서 또는 장문으로 쓰이듯이 뭐 묶음이 고정쇠가 있는지 한번 보면서 어, 살짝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같이 네, 커넥터를 뺐습니다. 커넥터가 어, 위아래로 달리기 때문에 높낮이가 거꾸로 꽂을 수는 없는 것이고요. 물론 무리하게 하시게 되면 네, <clears throat> 그럴 수는 없으시겠지만 네, 주의해야 되겠죠. 네, 기존 하드디스크 어, 내용물도 확인해야 되겠지만 네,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빼내고 이 케이스, 네, 가이드, 네, 걸쇠, 네, 고정쇠 여기에다가 다시 갈고자 하는 어, 하드, SSD 하드를 네, 바꿔서 교체해서 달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기존의 하드를 네, 바꿔서 이쪽에 에스에스디로 어, 장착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하드를 에, 기존 위치에다가 이제 에, 달면 되겠죠. 네, 에스에스디로 네, 교체해서 내부적으로는 장착을 하였습니다. 네, 나사를 바꾸고 여기 하나 남아있는 경우는 네, 케이스에서 어, 꽂기 때문에 나사 하나가 모자란 것이 아닙니다. 네. 네, 아까 여기 바킹 밑에 받침대 뗐던 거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 나사가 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네요. 상판, 디스플레이, 액정하고 보드하고 고여주는, 조여주는 네, 경첩이라고 그러죠. 정첩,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거라서 어, 나름대로 취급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여기 나사 하나 폈던 자리, 여기 자리였죠. 위치가. 네, 이 자리에는 이렇게 케이스를 덮고 나서 어, 나사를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이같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드디스크 세팅만 하고 음, 사용 여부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